유월 이십사일 금요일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고 제대로 지킬 보림절 에스더 구 장 이십구 절 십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혼자 자, 우리 아내 아버지 몸 좀 풀어주시고요. 하나, 아, 둘, 아, 기도하고. 아버지! 새벽 네 시 사십칠 분이야. 우리 자야 되는데 아빠한테 이거 한마디만 하고 사랑해 나도. 어, 이거야? 어, 엄지척. 어, 이거, 이거.
안녕하세요. 칠백육십오 번째 매뛰기 땡큐러너 고배우입니다. 후! 간밤에 별일 없으셨어요? 아, 저는 이런 비 피해 이런 건 없었지만 모기 피해가 있었어가지고 비가 와서 이 녀석들이 갈 데가 없어서 그런지요, 저희 집에 들어왔나봐요. 계속 웽 그래가지고 소머드가 된 기분이었어요. 막 저 멀리서도 막 그 소리밖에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자다 깨다 자다 깨다 결국에는 못 잡았어요. 아, 어제 많은 분들이 간만에 비가 많이 내려가지고 우중런 많이들 하셨더라고요. 와, 역시 찐 러너분들. 제가 비 다 젖어가지고 딸내미 찾으러 갔는데 딸들이 저한테 <laughs> 그러더라고요. 우중런스 좌를 불러주더라고요. <laughs> 아빠 젖었습니다. 아빠 졌습니다. 이러는데 제가 나중에 우리 딸기들 버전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아, 이제 본격적으로 에스엔에스에 제이티비씨 마라톤하고 춘마 이런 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춘천 마라톤이 시월 이십삼일, 제이티비씨가 십일월 육일, 한 이 주 차이가 나는데, 저는 제이티비씨 풀코스에 조금 제 첫 싱글을 한번 도전해볼까 하고 기록을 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조금 훈련을 어떻게 해야 될지 좀 짜고 있어요. 이게 그냥 마라닉 하면서 달려도 재밌지만 뭔가 하나 정도는 내 기록, 그리고 풀코스를 완주했다라는 그 뿌듯함, 이런 것도 있으면 더 재밌어지잖아요. 그래서 올 가을에는 그렇게 계획하고 있는데, 어, 최장거리 첫 풀코스 어떻게 계획하고 계시는지 궁금하기도 하네요. 저는 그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딱 일 년 되는 날 첫 풀코스를 달렸어요. 그리고 올레 형이랑 런사 형이 페이스메이커를 해줬는데, 내일 드디어 많은 마피아 분들이 첫 풀코스를 달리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하프도 그렇고. 그리고 특히 제 동생 광섭이, 아, 정말, 정말 감동받았어요. 라방 가서 딱 한마디 던진 게 마피아들한테 불을 지펴가지고 이렇게 되게 커졌잖아요. 내일 육이오 런이.
되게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아, 친한 형으로서 걱정도 되고, 사실 저도 주변에서 이제 고수분들이 첫 풀코스 뛸 때 엘에스디를 꾸준히 해줘라, 그리고 삼십육 킬로미터는 달려봐야 된다라는 얘기를 계속 많이 들었어가지고 광섭이한테도 똑같이 이제 조언을 해주었는데, 광섭이가 삼십이 킬로미터인가 삼십사 정도까지 간 것 같은데 그 뒤로 이제 엘에스디를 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날씨도 이게 되게 습하고 덥고 그러니까 걱정은 되는데, 많은 마피아 분들이 또 옆에서 같이 응원해주고 또 보급도 있고 하니까, 광섭아, 너는 이미 행복한 러너야. 화이팅! 형도 옆에서 같이 응원할게. 아, 오늘 본문은 에스더서의 마지막이에요. 정말 에스더서 보면서 정말 재밌었고, 그리고 너무 큰 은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에스더의 마지막을 보면 하나님의 기막힌 도우심으로 결국에는 해피엔딩으로 끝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면서 에스더서처럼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되길 기도하겠습니다. 에스더서를 보면서 모르드개가 그냥 저 같았어요. 그리고 그냥 우리를 이야기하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살다 보면서 정말 억울한 경우를 당할 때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그런 화를 입을 수 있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묵묵히 가라 라는 거를 에스더서를 통해서 저희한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제가 배우로서 그리고 러너로서 이렇게 삶을 살아갈 때 정말 골리앗처럼 큰 장애물과 부딪힐 때가 많잖아요. 부상이라는 골리앗, 어, 연기의 어떤 틀에 갇혔다는 골리앗, 오디션, 무대, 그 어떤 골리앗과 부딪혀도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주님을 믿고 신뢰하고 나아간다면, 묵묵히 꾸준히 에스더서처럼 꾸준히 나아간다면 어떤 마귀와 어떤 사탄에 어, 꽤 흔들리지 않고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순종화의 삶으로 묵묵히 나아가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에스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스더. 아, 이제 수영하러 왔습니다. 뭐든 또 꾸준히 해야 되기 때문에 빨리 그 찬물로 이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빨리 하고 나오겠습니다.
아, 또 수영을 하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노원구민체육센터가 되게 좋아요. 원래 그 회원제로 등록을 하기 되게 어려운 곳인데 지금 코로나 그런 문제도 있고 바닥 공사하는 문제도 있고 해서 여섯 시부터 열한 시 오십 분까지, 그리고 또 오후에도 있는데 자유수영을 해요. 삼천구백 원밖에 안 해요. 그래서 어, 러너분들이나 또 수영 좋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와서 달리고 여기서 수영하고 그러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집에 돌아가려니까 빗소리 들리죠? 또 이렇게 비가 또 내리네요. 살짝 미스트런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 오늘 운동 끝. 아, 오늘도 달, 수, 달로 미라클 모닝을 시작합니다. 아, 오늘 왜 이렇게 배고프죠? 저희 부부가 빵돌이하고 빵순이거든요. 그래서 <laughs> 빵을 사놓은 걸 이렇게 보고 나와서 그런지 빨리 들어가서 시원한 아에다가 빨리 이렇게 먹고 싶습니다. 오늘 이제 에스더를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하루를 시작을 하는데요. 에스더와 모르드개처럼 꾸준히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하루 보내시길 바라면서, 어, 날씨가 이렇게 우중충하다고 해서 이렇게 축 처져 있지 마시고 힘내시고 또 thank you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도 오늘 오랜만에 대학로에 이제 공연을 보러 나가는데 오랜만에 콧구멍에 바람 좀 넣고 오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그리고 감사가 넘치는 하루 보내세요. 화이팅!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낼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에스더처럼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저 학교에서 방과후에서 공개 수업을 하는데요. 그 아빠가 잘 참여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